몽땅부동산 정진숙입니다. 지금 들어온 세대는 세종시 1-1생활권 고운동 M8블럭에 분양한 리치먼드 힐의 60평형 세대에 들어왔는데요. 블럭형 단독주택이 세종시에서 인기도가 높아지고 조만간에 2022년도 10월경이면 육생활권에 있는 라포르테부터 시작을 해서 대단지 지금 100세대, 30세대, 70세대, 50세대들 블럭형이 지금 준공이 완료가 돼가면서 지금 분양 입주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리치먼드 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세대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블럭형 단독이 도대체 주택을 어떻게 뽑아놓을까, 평면도와 모형도만 봤을 때는 느낌이 안 왔는데 직접 세대에 와서 보니까 정말로 단독주택, 아파트에 사는 느낌이 굉장히 나면서도 내가 현관문을 내려갔을 때는 마당이 있고 주차장이 있고 한 단독주택의 느낌이 굉장히 크게 나는구나 하면서 안정적이고 평안하고 한가로운 느낌을 오후 시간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이 받고 갑니다. 그리고 아파트하고 틀리게 단독주택은 이제 이렇게 지어지면서 블럭형으로 지어지면서 나의 마당, 나의 주차시설, 그 다음에 나만의 공간이라는 나라는 거에 모든 개념들이 좀 세팅이 돼 있는 것도 있고, 그거에 더불어 여러 세대가 있다 보니까 약간의 공동주택의 느낌도 나기도 하고, 이러면서 세종시에 있는 블럭형 단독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많이 퍼져나가고 많이 준공도 하고 공사도 하고 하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당일 세대가 분양 당시 대략 한 60평형으로 분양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60평형으로 분양을 하면서 1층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과 이렇게 시원하게 뚫린 주방으로 좀 세팅이 돼 있고, 얼마 전에 보여드린 그 평형이 대형 평수 같은 경우는 이런 벽면의 대리석이 살짝 그 검정빛 톤으로 돼 있는데 얘는 조금 더 환한 톤으로 돼 있다 보니까 약간의 세련미도 더 느껴지기도 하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느낌도 나기도 하고 해서 조금씩의 평형이 다양하게 여기 주택을 분양을 했었는데요. 지금 주택이다 보니까 수납 공간은 내가 짜고 싶은 데다 얼마든지 많이 짜고 어떻게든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상태가 되기도 하고요. 당연히 1층과 2층으로 분리세대가 돼 있어서 가족들과 즐길 수 있는 1층, 주방에서의 생활을 즐길 수 있는 2층과 오로지 숙면과 공부 아니면 분리로 이렇게 될 수 있는 2층 세대를 한번 올라가 볼 테니까요. 한번 여기 리치먼드 힐2 2층은 어떻게 세팅이 됐나 한번 저랑 한번 같이 구경을 같이 가보시죠. 지금 리치먼드 힐 60평형대 2층에 올라왔는데요. 2층이 살짝 대형 평수보다는 월넛빛이 아닌 나무 원목빛으로 돼 있다 보니까 자체가 굉장히 밝고 환하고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고요. 방은 기본적으로 방 몇 칸이에요? 어떻게 생겼어요? 물어볼 거 없이 부족함이 없이 지금 세대 구성원의 방들이라든가 베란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구조가 잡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획일적인 아파트의 구조만 보다가 이렇게 블럭형 단독주택집, 단독주택의 구조를 보니까 더 새롭고요. 와, 와 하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뭐랄까요? 밝고 환하고 안정적이고 따뜻하고 뭐라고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좀 제가 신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베큐장 <laughs> 저의 로망이죠. 바베큐장 밖에서 삼겹살 꺼 먹을 수 있을 정도의 테라스팅이 돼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휴식을 취하고 그 다음에 책도 읽고 그 다음에 커피도 마시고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입주 예정으로 잡혀있는 고운동 1-1 생활권의 리치먼드 힐의 내부를 1층, 2층에서 3층도 좀 보여드리고 할 테니까 보시고요. 밖에 있는 view라든가 그 다음에 단독주택지에 이렇게 컨셉을 잡아서 잡아놓은 그 단지 안에도 내부도 한번 조금 제가 돌아봐 드릴 테서 보여드릴 테니까 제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요. 이거를 지금 현재 끝까지 지켜보셔야지만 더 멋진 영상을 구경하실 수 있으십니다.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여기가 지금 리치먼드 힐의 다락방입니다. 이 다락방에 들어왔을 때 저 여기다 딱 중앙에다가 이불 깔고 자면 별이 보일 것 같다, 이런 상상을 하면서 제가 여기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군데군데에다가 창과 등으로 해서 아이들의 정서를 정말로 꿈꾸게 만들어주는 다락방이라는 느낌, 진짜 컨셉, 꿈꾸는 다락방 느낌이 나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게 들어가 있어서 작업 공간을 분리를 해서 여기에 취미실이라든가 다양한 컨셉을 잡아서 취미실로 잡아도 되고, 뿅뿅뿅뿅뿅 저를 따라서 쭉 들어오시면 또 이쪽에 오시면 또 달리기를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아이들의 독서, 놀이방, 침대, 장난감 이런 컨셉들을 세워놓고 아이들한테 꿈을 꿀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다락방이 세팅이 돼 있는 단독주택 리치먼드 힐입니다. 와, 정말로 여기에서 꿈을 꿀 수 있게 아이들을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게 되고요. 이렇게 다락방이라고 해서 조금 움직하고 조그맣고 막 조금 안 맞고 막 이런 느낌을 받았어야 되는데 전혀, 제가 물론 키가 크지는 않지만 작은 키라고 하더라도 웬만한 성인분들이 이렇게 다락방 층고 높이를 잘 맞추고 곳곳의 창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넓게 포징을 했고 환기 부분도 굉장히 잘 되게 해놔서 여기에 다락방에서 정말로 턱을 치고 올라가서 세종시를 보면서 꿈을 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여기 3층까지 올라와 봤습니다.